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하지만 매우 중요한 주제인 췌장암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췌장암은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는 데다 예후도 좋지 않기 때문에 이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췌장암의 초기 증상과 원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췌장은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부터 시작해볼까요? 췌장은 복부에 위치한 기관으로 소화를 돕는 효소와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과 글루카곤 같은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이처럼 중요한 기능을 담당하고 있지요. 췌장암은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드물기 때문에 진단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몇 가지 증상에 주의를 기울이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복통 마이너스 특히 췌장 뒤쪽으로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체중 감소와 식욕부진 마이너스 암으로 인해 식욕이 줄고 체중이 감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황달 마이너스 췌장암이 췌장의 머리 부분에서 자라면서 담관을 막을 경우 피부와 눈이 노랗게 변할 수 있습니다. 소화장애 마이너스 소화가 잘 되지 않거나 변비 및 설사가 동반될 수 있습니다. 피로감 마이너스 일반적으로 몸이 예전 같지 않고 늘 피곤을 느끼게 됩니다. 췌장암을 유발할 수 있는 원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흡연은 췌장암과 가장 강력한 연관성이 있는 위험 요인입니다. 연령, 특히 45세 이상에서 더 흔히 발생합니다. 가족력, 췌장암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만성 췌장염, 오랜 기간 지속되는 췌장염 또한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당뇨병과 비만, 이 두 상태도 췌장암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식습관, 특히 고지방, 고칼로리 식단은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췌장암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췌장암은 초기 발견이 매우 중요합니다. 위에서 언급한 초기 증상들을 경험하고 계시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위험 요인을 관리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